시월 오일 연중 제이십칠 주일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사도들이 주님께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르셨다. 너희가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돌무화과 나무더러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하더라도 그것이 너희에게 복종할 것이다. 너희 가운데 누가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종이 있으면 들에서 돌아오는 그 종에게 어서와 식탁에 앉아라 하겠느냐. 오히려 네가 먹을 것을 준비하여라. 그리고 네가 먹고 마시는 동안 허리에 띠를 매고 시중을 들어라. 그런 다음에 먹고 마셔라 하지 않겠느냐. 종이 분부를 받은 대로 하였다고 해서 주인이 그에게 고마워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분부를 받은 대로 다하고 나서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했을 따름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은 연중 제이십칠 주일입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믿음의 본질을 묵상하도록 우리를 초대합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세례를 받는 것일까요? 아니면 냉담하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일까요? 교회 안에서 어떤 활동을 하는 것을 말할까요? 여러 견해가 있겠지만 근본적으로 믿음은 삶의 중심을 자기 자신에서 하느님께로 바꾸는 전환입니다. 한 개인이 살아가는 중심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세상이 자신을 위해 존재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자기 중심, 가족을 위해서 삶을 헌신하는 가족 중심, 자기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이타적인 삶, 그 밖에 종족이나 국가나 이념 등의 삶의 중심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라고 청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 믿음을 설명하시면서 너희도 분부를 받은 대로 다하고 나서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라고 이르십니다. 이 말씀에 드러나듯이 자신이 삶의 주인이 아니라 종임을 고백하는 삶이 믿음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몸은 주님의 종이오니 그대로 내게 이루어지소서 하고 응답하신 성모님의 모습에서 하느님이 주인이고 자신은 주님의 종으로 살아가는 신앙의 모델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믿어야 할까요? 중심을 바꾸어 자신이 아닌 하느님이 주인이 될 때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너희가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돌무화과 나무더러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하더라도 그것이 너희에게 복종할 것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믿음은 자신과 세상을 바꾸는 힘이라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이는 무슨 뜻일까요? 자기 중심으로 살 때 자신의 눈으로만 보고 자신의 생각으로만 판단할 때 삶의 고뇌, 사회의 부조리, 인간관계의 갈등 등은 극복할 수 없는 한계일 뿐이었습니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 속상하고 내 말을 듣지 않아 분노하고 내 속을 몰라줘서 실망하고 내가 필요 없는 세상 같아 우울해지는 모습이 자기 중심적 삶의 결과입니다. 나의 중심을 내게로부터 하느님께로 바꾸면 이제껏 내 중심으로 볼 때 실망하고 분노하고 원망하고 우울하게 했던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더라도 하느님께서 아시기에 위로를 받고 나를 그토록 힘들게 한 원수도 하느님께서 불쌍히 여기기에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능력이 부족하여 힘들게 살아가는 나의 한계도 하느님께서 채워주심을 믿기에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하느님이 이토록 나를 사랑하시기에 감사하고 행복할 따름입니다. 이처럼 하느님의 눈으로 보면 내 중심으로 볼 때 보지 못한 신비가 보이고 하느님의 마음으로 느낄 때 내 중심으로 느낄 때 느끼지 못한 위로와 용서와 감사를 느끼게 됩니다. 삶의 모든 갈등은 극복할 수 없는 벽도 체념해야 할 팔자도 아님을 발견합니다. 오히려 이 어려움들은 사랑하고 감사해야 할 일로 받아들이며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을 살아가게 됩니다. 세상의 현실은 바뀌지 않았어도 그 현실을 보는 우리 자신이 바뀌고 이에 따라 세상이 달라집니다. 세계에서 유일한 흑인 억만장자이며 미국에서 가장 기부를 많이 한 여성으로 여론조사 때마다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으로 꼽히는 오프라 윈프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인 그녀는 성과 인종의 경계를 뛰어넘어 모든 사람들이 닮고 싶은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에게서 인간적인 따뜻함을 느끼고 어려움을 극복해낼 힘을 얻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인종차별주의가 극심한 미시시피주 가난한 흑인 출신이었습니다. 게다가 사생아로 태어나서 여섯 살 때까지 외가에서 열세 살 때까지 파출부로 일하는 편모슬하에서 열아홉 살 때까지 다른 여자와 살고 있는 아버지 집에서 자랐습니다. 이렇게 자란 그녀는 마약에 빠지고 가까운 친척에게 성폭행을 당하고 난잡한 성생활로 미혼모가 되고 소녀 감호원에도 출입하는 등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녀는 자서전에서 강간당하고 학대당하고 매질당하고 거부당하는 가운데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임신과 생활보호 대상자인 어머니, 살이 쪄서 뚱뚱해지고 인기가 떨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이 말이 진부하게 들릴지도 모르지만 저는 오직 하느님에 대한 믿음 하나로 이 모든 고난을 헤쳐나갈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흑인이다, 사생하다, 가난하다, 뚱뚱하다, 미혼모였다라는 과거를 들추어 그녀를 괴롭힐 때마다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게 뭐 어쨌는데, 그러니까 오프라 윈프라 아냐 라고. 믿음은 산을 옮깁니다. 이제 병들었고 가난하고 나이 들고 뚱뚱하고 능력 없고 등등의 현실의 벽 앞에 설 때면 우리가 할 말입니다. 그래서 그게 뭐 어쨌는데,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면 되었잖아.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세례로 믿음을 고백한 이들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하느님이심을 고백하는 이들입니다. 그러나 때로 삶에 좌절하여 체념하거나 하느님께 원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삶의 중심이 어디 있는지 자신에게 물어봅시다. 정말 자신을 종으로 생각하고 그저 할 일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주인이 되려고 커지고 높아지고 지배하려고 하기에 모든 것이 원망스럽고 좌절되는 고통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곤 하는 인간의 본성을 이기고 참 신앙인이 되도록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라고 제자들과 더불어 기도합시다.